대한민국 축구 국가대표이자 차범근 해설위원의 아들로 또 얼마 전 씨엠송계를 평정했던 씨에프스타로도 유명한 차두리. 이런 그가 스포츠 스타 중 가장 장가 잘간 스타라는 제보를 입수했습니다. 지난 이천십 남아공 월드컵 경기에서 지칠 줄 모르는 체력 덕분에 차미네이터라는 별명을 얻은 차두리. 특히 나이지리아전에서 상의를 벗은 그의 몸에 세로 줄무늬 문신이 나타나자 팬들은 바코드가 있다며 차두리 로봇설을 주장했는데요.
바코드다, 아니면 전기 회로도다, 이제 이런 말이 많았는데 사실 이제 로마 숫자로 레터링을 하신 문신이죠.
이 숫자의 비밀은 바로 첫째 딸 아인양의 생일과 아내 신혜성 씨의 생일을 새긴 것. 아니, 자녀 이름을 문신하는 건 종종 봐왔지만 아내 생일까지 새기는 것은 보기 드문 일. 대체 얼마나 특별한 아내이기에 문신까지 한 것인지 궁금했는데요. 지난 이천팔 년 십이월 신혜성 씨가 근무하던 강남의 임피리얼 팰리스 호텔에서 백 년 가약을 맺은 차두리 부부. 뭐 신부가 이 호텔의 직원이었으니 어찌 보면 당연한 수순 같아 보이지만 여기엔 깊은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바로 신부의 아버지가 이 호텔의 사주 신철호 회장이었던 것. 국내 특 일 급, 해외로 따지면 오 성급인 임피리얼 팰리스는 순수 국내 자본으로만 운영되는 국내 유일 특 일 급 비즈니스 호텔로 미국 타임지에서 선정한 비즈니스 호텔 부문 일 위에 오를 만큼 세계적으로도 인정받는 호텔인데요.
장인어른의 사위사랑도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았는데요. 차두리 선수가 이천십 년 남아공 월드컵에 출전해서 맹활약을 펼쳤을 때 그 호텔에 현수막을 걸어서 사위를 응원하는 그런 모습도 또 볼 수 있었습니다.
호텔 사주인 장인어른도 대단한데 대형 스포츠센터를 운영하는 처백부에 외식업체 마루센을 운영하는 아모제그룹 대표 처숙부까지 축구 천재 아버지에 호텔업계 최고봉 장인어른의 현명한 아내까지 모든 걸 다 가진 남자 차두리가 차트위크 명단 공개 오 위에 올랐습니다.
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four dot net.